Green night and bright at eighteen, a face from mainstream, a walking daydream, ice cream, sweet life of peaches and cream. No doubt I'm wishing it was me. Highs and vintage mom jeans, a nighttime routine. I know i have seen this scene. Sweet life, like on the big screen. No doubt, I'm wishing it was me. I wanna put. 저희 이전한 사무실 영상을 좀 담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켜 봤습니다. 저희 사무실 내부 모습이고요. 이제 보통 상담 오시면 이곳에서 상담 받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직원들입니다. 일단은 저희 사무실 젠입니다저하고 같이 관리직으로 계신 저스틴 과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저희 조이입니다 하이 그리고 현재 이제 좋은 소식 가지고 있는 저희 사무실의 레이입니다 레이 하이 저희 필터 부동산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하이 저희 대표님 방인데요 뭐 임대나 매매 상담하실 때 여기 사무실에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Hi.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사무실 내부 영상이고요. 저희 프타탑 부동산은 어, 관리직 직원 저 포함해서 저희 대표님과 조스틴 과장님 3명이고 현지 관리 직원, 필리핀 직원이 4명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화면에 보이는 프타탑 부동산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